문제는 원래는 이 문제는 뭐냐면 요거를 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3이고 여기가 2고 얘는 그래프를 그리면 뭐 이렇게 지나갈지 이렇게 지나갈지 몰라. 그래서 그 그래프에서 만났을 때 직선이 더 위에 있는 거 해달라 그러는데 이거를 우리가 일일이 그림을 그리면 그래프를 그리면 좋겠지만 그게 쉽지가 않으니까 그냥 2차 부등식을 풀어내면 되는데, 자, 2차 부등식을 푸는 요령은 얘를 먼저 전개를 해서 그 다음에 넘어와. 얘 넘어오면 마이너스 될 거니까 마이너스 21. 그럼 뭐야? 7, 3, 21인데 마이너스 플러스 요렇게 되겠네. 그러면 x 마이너스 7, x 플러스 3이 0보다 작다. 아까 0보다 작을 때 우리 어떻게 했지? 해를 0보다 작을 때 사이값으로 표현했어. 기억해줘야 돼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x가 7하고 마3 요렇게 됐는데 정수 x의 개수를 물었으니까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, 0, 1, 2, 3, 4, 5, 6까지 이렇게.